안녕하세요. 카타임 토마입니다. 연휴 시작됐는데 연휴 잘 보내시기 바라고요. 영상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올해 상반기 메이커별 판매량 그리고 작년 한 해 동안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자동차, 그 중에 우리나라 차 순위를 한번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은 상반기 메이커별 판매량 먼저 말씀드릴게요. 이건 그룹사 실적입니다. 1위는 뭐 도요타 그룹이네요. 도요타 그룹이 516만 대를 팔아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. 정말 어마어마하죠. 이 추세대로 가면은 작년에 이어서 또 1000만 대를 넘어설 것 같아요. 그리고 2위는 폭스바겐 그룹입니다. 434만 대를 판매했다고 하는데, 참고로 우리나라에서 이 폭스바겐의 위상이 좀 옛날 같지 않죠. 근데 이 알고 보면은 폭스바겐은 뭐 아우디, 스코다, 벤틀리, 부가티, 포르쉐, 람보르기니, 만트럭 이런 많은 계열사를 거느리고 있는 세계 최고의 자동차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. 물론 지금 좀 위기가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라고 할까요? 엄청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자동차 회사이기 때문에 쉽게 무너지진 않을 거예요. 3위는 현대차 그룹입니다. 3위에 우리나라를 본사로 두고 있는 이 자동차 회사가 랭크되어 있다는 게 정말 놀라운데, 이거 제네시스 기아에 포함된 실적입니다. 지난 상반기 동안 361만 대를 팔았어요. 이것도 어마어마하죠. 따지고 보면은 또 올해도 700만 대를 넘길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판매량입니다. 이대로만 간다면 아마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top3에 포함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제가 폭스바겐이 좀 안 좋다 그랬잖아요. 만약에 폭스바겐이 조금 감소한다고 하면은 내년에는 2등까지 치고 올라갈 수도 있겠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4위는 르노 닛산 미쓰비시 연합입니다. 329만 대를 팔았고요. 5위는 스텔란티스 연합입니다. 293만 대를 팔았는데 뭐 피아트, 푸조, 시트로엥, 크라이슬러, 지프, 오펠, PSA 등이 이 연합에 소속되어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연합이잖아요. 얼라이언스. 그러니까 각 그 계열사 간의 어떤 유대관계 그런 게 뭐 그렇게 좋지는 않다 그래요. 좀 헐겁다 그럽니다. 이 그룹이 확 묶여 있는 거랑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. 6위는 GM입니다. 278만 대를 팔았는데 얼마 전에 현대차 그룹이랑 동맹 비슷한 걸 맺고 그게 뉴스에 나왔는데, 그래서 서로 좀 윈윈을 해가지고 서로 발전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다음으로 작년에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국산차 순위를 좀 말씀드릴 건데요. 아니 왜 메이커별 판매량은 상반기 거 얘기해주고 이렇게 자동차 개별 판매량은 작년 거 얘기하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, 통계를 막 찾아봤어요. 근데 워낙에 그 광범위하고 그리고 또 숫자가 크다 보니까 아마도 1년치만 내는 것 같아요. 지금 말씀드릴 이 통계도 6월쯤에 나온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작년 거밖에 없어서 작년 걸 좀 가지고 왔다 말씀을 드립니다. 일단 작년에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는 역시 모델 Y죠. 저도 깜짝 놀랐는데 보통은 라브4가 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거든요. 라브4가 100만 대 이상을 항상 팔아왔는데 모델 체인지 시점이 다가와서 그런지 몰라도 어쨌든 모델 Y가 1등을 하면서 자동차 산업이 분명히 바뀌고 있다는 거를 상징하는 그런 모델로 이 모델 Y가 떠오른 것 같습니다. 2위는 도요타의 라브4고 3위는 혼다의 CR-V예요. 모델 Y는 그래도 많이 팔리는데 라브4와 CRV는 우리나라에서 별로 그렇게 볼륨이 크진 않죠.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현대기아가 꽉 잡고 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라브4랑 CRV가 그렇게까지 많이 팔리진 않습니다. 자, 그럼 본론! 작년 한 해 동안 가장 많이 팔린 국산차 1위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은 거꾸로 올라가잖아요. 근데 이 경우에는 아마 1위가 어떤 차인지 이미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. 근데 10위는 잘 모르실 겁니다. 그래서 그냥 1위부터 10위까지 훑어내려가는 식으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1위는 바로 투싼입니다. 투싼 long wheelbase 모델이에요. 지금 우리나라에서 팔리고 있는 거. 근데 유럽에서는 이 short wheelbase가 팔리고 있다고 해요. 투싼 long wheelbase가 작년에 42만 3,000대 팔아서 15위 했거든요. 저 밑에 보면은 short wheelbase가 22만 5,800대 팔렸어요. 그러니까 이 투싼 팔린 양을 합쳐서 보면 64만 8,800대입니다. 이렇게 되면은 7위까지 치고 올라가요. 그러니까 투싼이 사실상 7위를 했다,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 많이 팔린 차량은 현대 아반떼입니다. 엘란트라라는 이름으로 미국에 팔리고 있죠. 39만 8,900대가 팔렸다고 합니다. 진짜 어마어마하죠. 이 SUV 세상에서 아반떼가 이만큼 팔리고 있어요. 아반떼를 투싼이 맹렬히 쫓아가고 있는데 이 정도면은 누적 판매량을 따라잡는데 좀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3위는 기아의 셀토스입니다. 셀토스 33만 1,100대 팔았는데요. 정말 대단하죠. 우리나라에서도 잘 팔리고 세계에서도 잘 팔리는 소형 SUV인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내연기관 그리고 하이브리드 이렇게 분류해서 만약에 순위를 매긴다면 셀토스가 항상 1위를 할 거예요. 진짜 어마어마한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는 자동차가 바로 기아 셀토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4위는 기아 스포티지 long wheelbase인데요. 31만 3,100대가 팔렸습니다. 국내에서는 투싼을 열심히 바르고 있죠. 그리고 항상 top 5 안에 들어가는 그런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는데 글로벌 시장에서는 투싼한테 안 됩니다. 투싼과 마찬가지로 유럽에서는 short wheelbase가 팔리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실적까지 넣어서 이게 과연 얼마나 치고 올라갈까, 20위권 안에도 집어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이러면서 살펴봤어요. 근데 스포티지 short wheelbase는 아쉽게도 100위권 안에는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자료를 찾지 못했는데 그래도 아마 15만 대 이상 팔지 않았을까요? 그렇게 따지면 스포티지라는 그런 차종, 전체 차종이 글로벌 20위권 안에도 들어갈 수 있는 많이 팔리고 있는 차량입니다. 5위는 현대 크레타입니다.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국내에서는 안 팔리죠. 출시 자체가 안 됐습니다. 근데 무려 29만 2,100대가 팔렸다고 해요. 어마어마하죠. 이야, 우리나라에서 안 팔리는데 세계에서는 이렇게 많이 팔리고 있는 차. 이게 인도에서는 진짜 엄청나게 팔리고 있다고 해요. 인도가 지금 인구가 중국보다 더 많잖아요. 우리나라 자동차가 중국에서 참 안 팔렸는데 대신에 인도에서 이렇게 많이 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이 6위 현대 코나입니다. 현대 코나는 26만 3,200대가 팔렸는데요. 여기까지가 이제 top 50이에요. 그러니까 50위권 안에 든 자동차 6위까지.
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그 다음이 7위. 7위는 현대 싼타페입니다. 25만 2,800대가 팔렸어요. 싼타페 많이 팔리네요. 그리고 8위가 기아 쏘렌토가 바로 뒤에 있는데 한국에서는 왕이잖아요. 한국에서는 지금 왕인데 해외에서는 좀 덜 팔리고 있습니다. 그래도 24만 2,200대가 팔려가지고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국산차 8위에 랭크되었습니다. 9위가 투싼 숏 휠베이스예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럽에서는 이 숏 휠베이스로 팔리는데 22만 5,800대, 아까 말씀드렸죠. 그만큼이 팔렸습니다. 그리고 10위, 정말 재밌게도 100위까지에 딱 10대가 들어갔어요. 10위가 바로 현대 베뉴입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출시는 됐지만 거의 보이지 않는 차종이죠. 근데 이게 인도에서 크레타와 함께 인도를 휩쓸고 있는 것 같아요. 21만 4,100대가 팔렸습니다. 자, 이렇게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SUV 같은 경우에 기아가 현대를 완전히 제압하고 있는데 세계 시장에서는 현대가 아직까지는 훨씬 더 많이 팔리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제네시스가 아직 갈 길이 멀다라는 거를 차트를 정리하다 보니까 느껴지더라고요. 이 차트를 쭉 살펴보면은 뭐 BMW X3가 27만 7,800대, 아우디 Q5 26만 6,000대, 그리고 BMW 3 시리즈 25만 3,500대, 뭐 벤츠 C클래스 24만 9,700대, 또 X5 BMW 거 24만 대, GLC 뭐 24만 대, 이런 식으로 100위 안에 차트인된 프리미엄 브랜드 차량이 꽤 많습니다. 심지어는 렉서스도 RX와 NX가 이 100위권 안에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제네시스는 여기 한 대도 못 집어넣었죠. 결국 차트에 보이는 바로는 안방여포다. 안방여포를 벗어나서 글로벌 시장에서도 좀 100위권 안에 들어가는 그런 제네시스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올해의 경우에도 이 투싼 하이브리드가 미국에서 정말 어마어마하게 팔리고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여기를 겨냥해서 울산의 그 공장도 증설을 했다고 합니다. 이 하이브리드 차량을 뽑아낼 수 있는 그 생산 라인을 증설을 했다고 해요. 그러니까 잘 나가고 있다는 얘기죠. 그리고 다른 인기 차종도 여전히 잘 팔리고 있다고 하니까 아마도 올해도 역시 top3 달성은 무난할 것 같습니다. 제네시스 차량들이 차트인하는 날을 기다리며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시청 감사합니다.